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급등 전문가입니다. 자, 프롬코인 지금 BTC 마켓에서 좀 좋은 흐름 보여주고 나서 좀 빠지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이제 또 다시 잡아볼 만한 자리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좀 박스권에서 우하향을 좀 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코인 들어갔고 진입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좀 물리신 분들을 위해서 아니면 단타 치신 분들 위해서 영상 한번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 볼 테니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랄게요. 자, 차트가 기가 막힙니다. 진짜 이제 단타를 잘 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좀 기회가 왔을 때 미리미리 걸어두고 저절로 자동 매매되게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은 코인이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일정 구간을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번 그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여기 고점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작도를 해보면 여기랑 자, 살짝 올릴게요. 여기 그다음에 이 여기 고점 이렇게 그어보면은 진짜 많은 구간에서 이런 싸움들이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이런 구간에서 물려셨던 분들. 근데 이걸 확대를 해보잖아요. 확대를 하면 그 중간중간 급등들이 계속 나와줬어요. 여기서 물려도 탈출 가능, 여기서 물려도 탈출 가능, 여기서 물려도 탈출 가능, 오히려 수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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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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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익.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적으로 어떻게든 빨간불을 보여주려는 노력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거를 잘못 이용하시는 분들, 거꾸로 단타를 잘하시는 분들이 아니라 오히려 올라갈 때 쫓아가셨던 분들은 굉장히 좀 힘든 나라를 보내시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거 진짜 이용하기 딱 좋거든요. 이제 2021년의 고점에 대비해서는 뭐 한 90% 이상 빠진 코인이지만 우리가 매매를 최근에 시작하신 분들에게는 정말로 좋은 기회가 됐을 거고, 자, 여기 보면 딱 봐도 지저분한 구간대들이 보이죠. 여기를 단기적으로 넘지 못하는 모습 당연히 보일 수밖에 없다는 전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기를 넘어가는 순간 이런 불기둥도 또 뽑아주다가 이런 식으로 딱 달고 윗꼬리 달고 또 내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전고점 부근 여기도 노려볼 만한 자리다, 이렇게 좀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수익적으로 봤을 때 지금 매매를 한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지금부터 찍어볼게요. 여기서 뭐 고점까지만, 전고점까지만 한번 볼게요. 그러면 대략적으로 한 100% 이상도 우리가 먹어갈 만한 자리가 있다. 어차피 이제 게임파이 친구들이 이제 슬슬 급등이 나오려고 준비를 중인 것 같아요. 블록체인 게임을 혁신하는 게임파이 플랫폼이기 때문에 그렇고, 어차피 바이낸스에서 대부분의 이제 거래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업비트는 원화마켓에도 없고 BTC 마켓에만 있기 때문에 인기가 없어서 뭐 이렇게 쭉쭉쭉 빠질 수밖에 없다. 이제 김치 프리미엄이 붙질 못해서 김치 투자자들이 적어서 이렇게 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시가총액이 가볍고 충분히 더 오를 수 있는 모습들이 나와준다. 이런 모습도 너무 수상하단 말이에요. 거래량 딱딱딱딱 받쳐주면서 중간중간 찔러주는 모습들이, 이게 이런 것들이 진정한 매집이라고 좀 볼 수가 있거든요. 상승이 나왔을 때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를 보게 되게 되면은 그 상승이 잠재력이 굉장히 높다. 이런 식으로 좀 보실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코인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이제 이 DW 애플 랩 파트너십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게 터진 후에 이렇게 급등이 나왔다가 지금 이렇게 다 빠진 거기 때문에 이 채널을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을 때가 진정한 상승으로 갈 수 있는 모습이 이제서야 나오고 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많이 올라간 게 아니고요. 자, 상승하고 빠지고 올라가고 빠지고 이런 게 이 상승 직전의 모습까지 빠졌던 모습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장기적으로 여기까지도 우리는 봐야 됩니다. 솔직히 얘기를 드리면. 그런데 이렇게 오더라도 이렇게 상승이 올라가고 있는 추세가 전환이 되지 않는 한 계속적으로 저는 올라갈 수 있다고 봅니다. 지금 MACD 차트도 보게 되게 되면은 굉장히 좋게 지금 두 번 정도의 좋은 모습 보여줬어요. 자, 여기서 한 번, 그 다음에 여기서 한 번, 자, 여기서 한 번, 그 다음에 여기서 한 번. 상승이 딱 나와줄 때마다 좋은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 이 시그널선을 깨지 않고 다시 올라갔죠. 그러면 장기적으로 내릴 생각이 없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확실한 가격대를 제가 다시 제시를 드릴 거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매도가를 정확히 어느 정도 정해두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게 급등 나와버리고 찔러버리고 또 빠지기 때문에 이걸 제가 정해드릴 테니까 매수가 매도가를 다시 정해드립니다. 이거 그대로 한번 매매해서 여러분들 그냥 걸어놓고 계세요. 그럼 주무시다가도 체결이 돼갖고 수익이 나는 그런 상황들을 제가 한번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9965-0309로 숫자 1 딱 보내주시면서 그냥 프롬 이렇게 써주신 분들 제가 이거 매매가 보내드리고 어디다 걸어놔야 되는지가 제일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그 두 개를 제가 무료로 말씀드릴 테니 여러분들 그대로 한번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고, 플러스 한 종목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디서 어떻게 샀는지 이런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물려 계시는 평단가, 그 다음에 얼마나 샀는지 비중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 두 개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분석해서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막 유료방 들어갔다가 또 털리고 그러지 마시고 모든 것을 다 무료로 저희는 제공합니다. 여러분들 다 잘 되시라고 하는 거니까 많은 참여 같이 머리를 맞대면서 카톡방이고 문자고 제가 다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저희가 이제 단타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오늘 단타는 IQ였습니다. IQ 가지고 지금 이런 식으로 좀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5분봉 보면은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자, 이렇게 잘라낼 줄도 알아야 됩니다. 이게 더 올라가든 말건 상관하지 마시고, 이거 16% 정도 먹으면 20분 안에 진짜 잘 먹은 겁니다. 이거 그냥 이렇게 떨어졌어도 할 말 없는 코인이에요. 솔직히 얘기를 드리면. 그래서 이렇게 상승이 나오기 직전, 그러니까 거래량을 보고 저희는 들어갑니다. 거래량을 검출해주는 검색기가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렇게 거래 대금이 들어온 친구들 위주로 세력들이 움직이기 이전에 드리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이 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숫자 1번 보내주신 분들 30분 이내로 끝내는 단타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IQ라는 종목으로 수익 여러분 달성할 수 있게 제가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카톡과 문자 둘 중에 선택하시면 되는 거고요. 카톡이 싫으신 분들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문자로도 보내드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 매도만 잘 해주세요.
그러면 10종목 중에 9종목은 올라갔다 내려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매도만 잘하겠다는 마음 가지고 오시면 제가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은 언제든지 찝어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스크 관리 당연히 해드릴 거고요. 갑자기 장이 빠지거나 그럴 경우에는 빠른 또 처리를 또 손절을 할 수도 있고 그렇게 제가 다 대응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투자의 100%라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가능성을 높여가는 투자 제가 도와드릴 테니 숫자 1번 딱 보내주시면서 단타 참여하시고 여러분들 물려 계시는 종목 상담 그 다음에 프롬 매매가까지 금전 하나 받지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